가뭄 피해는 농작물뿐이 아닙니다. 일부 섬 지역은 식수도 부족한 실정인데요. 해마다 반복되는 가뭄에 대응할 근본적인 대책 마련이 시급해 보입니다. 이어서 김진선 기자입니다.
지난 일 일부터 제한급수에 들어간 완도군 소안도. 이 일 급수 사 일 단수 조치가 이뤄지고 있습니다. 인근 금일도와 넙도에서도 제한급수가 시작돼 전남에서는 섬지역 세 곳, 육천 명 이상이 식수난을 겪고 있습니다.
제한급수 지역인 완도지역 주민들에게 생수를 공급하고 급수차도 운영하고 있으며 신안군 지역은 농업용수를 대체 활용하고 있습니다.
현재 전남의 평균 저수율은 사십칠 점 팔 퍼센트, 전국에서 가장 낮습니다. 최근 육 개월 동안 전남에 내린 비는 오백팔십구 밀리미터로 평년의 오십육 점 팔 퍼센트에 불과한 상황. 지하수 관정개발과 해수 담수화 시설 설치 등 중장기 대책이 추진되고 있지만 여러 지역에 걸쳐 반복되는 가뭄 피해를 해결하기엔 충분치 않습니다. 영산강을 활용해 농업용수를 공급하는 영산강 사 단계 사업이 주요 대책으로 꼽히지만 정부의 무관심 속에 지지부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칠 년까지 기간과 예산이 연장이 됐습니다. 이대로라면 남은 오 년 동안 연간 오백억이 필요한데 내년도 예산에 삼백억 정도가 잡혀 있습니다.
내년 일월까지 강수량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적을 것으로 예보돼 남부지역 기상 가뭄은 계속 지속될 전망. 김영록 전남지사도 가을철 가뭄을 주요 현안으로 꼽고 하수도 리사이클링 등 대대적 투자가 이뤄질 수 있는 장기 대책 마련을 주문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진선입니다.